안녕하세요. 경제적, 육체적 어려움으로 힘든 분들에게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여 희망적인 결과를 만들어드리는 산재 가이드입니다. 직장에서 근로자가 업무를 수행하다 재해 또는 질병이 발생하는 경우 산재 신청을 통해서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산재 신청 방법을 모르거나 회사 또는 사업주의 눈치를 보느라 신청을 망설이는 분들이 계십니다. 과거에는 산재를 신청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사업주의 동의서를 받을 필요가 있었습니다. 따라서 실제 재해가 발생해도 아무런 보상을 받지 못했던 경우가 많았지만 개정이 변경되면서 사업주의 동의 없이도 산재 신청이 가능해졌습니다. 근로자분이 사업장 관할 공단에 산재 신청서를 제출하시면 공단은 발생 경위와 전문의 소견서, 목격자 진술 및 다양한 자료를 검토하여 산재 승인 여부를 결정하며 승인이 되면 치료비, 수술비 외 회복을 위하여 소요되는 비용들까지 보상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다만 산재보험급여 중 요양급여는 근로자가 4일 이상 치료를 요하는 부상을 당하는 경우만 인정됩니다. 만약 3일 이내 요양으로 치유될 수 있는 경우에는 근로자가 직접 회사 또는 사업주에게 치료비의 지급을 청구해야 합니다. 요양급여의 범위는 진찰 및 검사, 약제 또는 진료재료와 의지 및 기타 보조기, 처치 및 수술 및 그 밖의 치료, 재활치료, 입원, 간호 및 간병, 이송 등 요양에 소요되는 일체의 비용을 지급하는 게 원칙입니다. 요양급여는 근로자에 대하여 치료의 효과가 계속되는 한 한도 적용 없이 계속하여 지급이 이루어지지만 상급병실 입원비, 순수 미용 목적의 성형수술비, 추가적인 MRI 촬영비 등 비급여 항목 치료비의 경우에는 요양급여의 범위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요양신청은 근로자가 산재 발생 경위를 기재한 최초 요양신청서의 의사의 소견을 받아 관할 근로복지공단에 제출합니다. 공단에 제출하기 앞서 재해경위서와 함께 관련 서류를 꼼꼼하게 확인한 뒤 제출해야지만 산재 승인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만약 산재 불승인 처분을 받은 경우 심사 청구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심사 청구는 신청에 대하여 불승인 결정을 한 근로복지공단 지사, 다시 말해 사업장을 관할하는 근로복지공단 지사를 상대로 불승인 결정이 있음을 안날로부터 90일 이내에 제기하셔야 합니다. 그러나 근로복지공단 지사의 결정에 불복하여 심사 청구를 하였으나 다시 산재보험급여 요양급여 불승인 결정이 내려진 경우 공단이 아닌 고용노동부 산하 산업재해 보상보험 재심사위원회에서 다시 한번 심사를 받을 수 있습니다.
재심사 청구는 심사 청구와 마찬가지로 최초 불승인 결정을 한 공단지사, 즉 사업장을 관할하는 공단지사를 상대로 심사 청구 결정이 있음을 안날로부터 90일 이내에 제기해야 합니다. 만약 심사 청구, 재심사 청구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불승인 결정이 내려진 경우 공단의 결정 처분을 취소하는 행정소송을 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공단이 내린 불승인 결정을 바꾸기 위해서 일반인이 단독으로 진행하는 것은 어렵기 때문에 반드시 산재 전문가의 조력을 받으실 필요가 있습니다. 요양급여로 치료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새로운 상병이 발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 추가 상병 신청서에 의사의 소견을 받아 관할 공단에 제출하는 경우 상병에 대한 요양급여를 받을 수 있습니다. 게다가 요양이 종결된 이후 부상이나 질병이 재발하였거나 삽입한 고정물 제거가 필요한 경우가 생긴다면 주치의로부터 재요양에 관한 의학적 소견을 받는 경우 다시 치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업무상 재해가 확실한 경우에 산재 신청을 통하여 요양급여를 지급받을 수 있지만 업무상 질병의 경우 개인적 소견이나 유해 물질 등과 같이 업무와의 인과관계 입증이 까다롭기 때문에 의학적, 법률적 지식이 풍부한 전문가의 조력을 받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산재 가이드는 법률적으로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에 관해 상세히 설명을 드리고 해결책을 제시하는 길잡이를 해드립니다. 항상 노력하는 자세로 의뢰인의 이익을 최우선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밖에 더 많은 정보는 네이버 산재 가이드 카페로 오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